20번. 때때로 너는 느낄 거다. 욕구를, 피하고 싶은 무언가를. 그 무언가는 성공으로 이어질. 뭐 때문에? 불편함 때문에. out of 다음에 감정이면은 어떤 감정으로부터, 그 감정 때문에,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아. 불편함이라는 감정 때문에 성공으로 이어질 무언가를 피하고 싶어 할 거다. 괜찮지? 그럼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 불편한 거. 불편한 건 사실 안 좋아 보일 수 있지만 불편한 게 사실은 뭐랑 똑같은 거다? 불편한 게 성공으로 이어지니까 불편함을 감수하는 거, 그게 곧 성공이다. 이런 내용이야. 근데 당신은 이 불편함을 피할 거야. 불편한 건 싫으니까 그 결과 성공까지 피하게 되는 거야. 당신은 때때로 욕구를 느낄 거다. 무언가를 피하고 싶은. 그거는 성공으로 이어질 불편함 때문에. 불편함이 성공이고 성공이 불편함인데 불편함을 피하는 과정에서 성공까지 같이 피하게 될 거다. 바보 같은 일이라는 거지. 아마도 너는 피하려 할 것이다. 추가 근무를. 왜냐면 너는 피곤하니까. 여기서 추가 근무라는 거. 이 추가 근무라는 게 불편함이지. 누가 추가 근무하고 싶겠어? 남들이 퇴근할 때 다 퇴근하고 싶지. 나도 일 그만하고 싶지. 근데 이 추가 근무가 뭐다? 불편한 거. 그러니까 이 추가 근무가 뭐다? 성공. 사람들은 피하지. 피곤하다는 이유로. 당신은 능동적으로 shutting out, 차단하는 셈이다. shut out, 차단하다. 뭐를 차단한다? 성공을. 얼핏 보기엔 불편함이랑 추가 근무를 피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사실은 성공을 차단하는 셈인 거지. 왜냐면 당신은 원하니까 피하기를, 불편해지는 걸. 불편해지는 거를 피하기를 원하니까 성공도 피하는 셈이다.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올까? uncomfortable. 불편한 게 곧 성공이야. 불편함을 피한다? 그러면 성공도 피하게 되는 거야. 따라서 극복하는 것, 너의 본능을, 그 본능은 피하고 싶어하는 불편한 것들을 애초에, 그것은 필수적이다. 본능은 일단 글러먹은 거야. 당신의 본능, 우리 인간의 본능이라는 건 글러먹은 거야. 우리의 본능이 뭔데? 우리의 본능은 불편한 걸 피하고 싶어 한대잖아? 그럼 우리의 본능은 안 좋은 거네. 불편한 걸 피하는 건 성공을 피하는 거니까. 한 번 더. 본능인데 뭐 하고자 하는 본능? 피하고자 하는 본능. 불편한 것들은 애초에. 불편한 것들을 피하고 싶어 한다? 성공을 피하는 거지. 그렇지? 본능은 안 좋은 거야. 성공하고 멀어지는. 근데 그거를 극복하는 거, 그게 필수적이래. 얘는 극복의 대상인 거지. 얘는 극복의 대상이야. 안 좋은 거야. 시도해봐라. Doing new things. 새로운 것들을. 뭐 밖으로 가서? 너가 편안한 지역 밖으로 가서. 편안한 지역은 안 좋은 거야. 편안한 지역은 안 좋은 거야. 편안한 건 누구든지 할 수 있잖아. 그치? 불편함을 감수해야 성공하지. 누구나가 여기 있을 수 있잖아. 누구나가 편안한 지역에 있을 수 있잖아. 하지만 여기 있으면 남들하고 비슷해지는 거지. 고만고만해지는 거지. 성공하고 멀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필자가 제안하는 거지. 시도해라. Doing new things. 새로운 걸 하는 걸. 뭐 밖에서? 너가 편안함을 느끼는 지역 밖에서. 이거 안 좋은 거니까. 그럼 새로운 거? 그건 좋은 거네. 그치? 새로운 건 좋은 거야. 새롭다는 건 아마 불편하겠지. 새롭다는 건 약간 불편하겠지만 성공으로 이어지겠지. 변화라는 건 항상 불편하다. 변화라는 건 불편하지. 기존에 하던 대로 하는 게 편하잖아? 변화는 불편해. 근데 불편한 게 좋은 거라고. 그렇지만 그것은 핵심이다. 불편함을 감수하는 거, 그거는 핵심이다. Doing things differently. 일들을 다르게 하는데 핵심이다. 일들을 다르게 하는 거, 이것도 중요한 거지. 하던 거를 그대로 하지 않고 다르게 한다? 새롭게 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전부 다 좋은 표현이야.
뭐 하기 위해서? 발견하기 위해서. 그러한 마법적 공식을, 성공을 향한. 이게 성공이다 이거지. 감을 잡을 수 있으셔야 돼. 본능 안 좋은 거야. 불편한 걸 피하려고 하니까. 편안한 지역에 머무르려고 하는 거 안 좋은 거야. 성공하고 멀어지니까. 얼핏 보기엔, 네가 보기엔 위에 게 안 좋아 보이겠지만 위에 게 좋은 거야, 이 지문에선. 불편함을 감수해라. 추가 근무 같은 걸. 그게 곧 성공으로 이어질 거다. 편안한 것만 하려고 하지 말고 새로운 거, 다른 거, 변화를 추구해라. 그게 곧 성공으로 이어질 거니까. 어떤 게 안 좋은 단어고 어떤 게 좋은 단어인지 구분할 수 있으셔야 돼. 알겠지? 20번 끝.